단결! 구독 눌러주시지 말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bottom 개사기 조합을 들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또 알려드리고 친구분들이랑 했을 때 정말 bottom, bottom을 찢어버리는 조합, 바로 탈론 판테온 조합입니다. 자, 탈론 판테온 조합으로 bottom을 계속해서 찢어버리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친구들과 따라하시면서 꼭 bottom을 파괴하시기 바래요. 자, 지금 이제 상대하는 구간은 지금 이제 플래티넘 구간이고요. 자, 규타가 상대 손발이 한번 찾아봐라.
네.
무슨 구간인지, 얘 무슨 tier인지. 자, 역buff 해주세요, 녹터님. 자, 이거는 이 렙을 빨리 찍고 가가지고 이 렙 때 잡아야 되거든요, 상대를.
플레 삼이에요, 플레 삼. 이제 플레 삼이에요.
어, 플래티넘 삼 tier. 네, 플래티넘 구간이기 때문에 뭐 우리 혹시 보시는 이제 브론즈, 실버, 골드 분들은 여기 무조건 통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뭐 기본적으로 그냥 이제 뭐 지금 라인전 들어가기 전에 알려드리면은 이제 뭐 판테온 Q나 탈론 W로 이제 딜교환 해놓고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상대가 이즈리얼 소라카기 때문에 한 번에 들어가서 잡아야 되거든요. 자, 일단 역buff를 시작해서 이 렙을 먼저 찍고 가겠습니다. 또 판테온이 방패술이 있기 때문에 잘 먹거든요, 이거를. 지지야, 지지야,
출발합니다. 네.
Good.
아, 막타요?
어, good, good, good.
막타는 상관없지 않아요.
어, 막상 상관없지.
상관없어요.
오케이, 이거 한 마리 먹으면 이렙 아니야?
아니, 아니, 두 마리.
Q, Q로 저 딜교 해놔. 오케이. 자, 이제 두 마리째. 아, 저 소라카 있네. 자, 두 마리째 이제 들어가서 딜교 한번 잡, 잡아보겠습니다. 이 렙.
잡았다, 잡았다!
자, 정화 형이 먼저 걸었다.
네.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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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이거 개이득입니다. 상대 플래시 빠졌고 탈진 빠졌거든요. 풀 탈진 체크해놓고. 자, 좋아요. 이거는 라인을 밀어놓고 그 다음에 라인 이제 그 유지한 상태에서 똑같은 라인이면 무조건 상대 kill이거든요.
저만 있거든요?
오케이. 탈진도 빠져가지고 이번 점화에 무조건 죽이겠다, 상대. 라인 밀자. 라인을 근데 대신 여러분 이거를 라인을 똑같이 만들어야 돼요, 무조건. 씨에스는 그냥 자유롭게 쓰시면 되고.
오케이. 자, 라인은 라인은 땡기면 땡길수록 좋습니다. 이게. 짱구네님 안녕히 주무세요. 자, 지금 상대 탈진 없고 상대 플래시 없기 때문에 이거 이즈리얼 들어가면 무조건 잡거든요. 이즈리얼. 자, 이거 라인 지금 이제 라인 관리 되죠? 소라카 나오면 소라카 들어가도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땡겨진다. 이거 좋다. 완전 좋다. 오, 라인 좋죠 이거.
네, 와드였다.
오케이.
방금 지워졌어요.
라, 오케이, 라인 땡겨진다. 좋아.
어, 각인데? 아, 까비.
들어가도 돼 이제. 오케이, 라인 땡겨졌다. 이제 여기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하우스나 플래시 쓰고 가면 딸 것 같은데. 오반가?
뭐야, 들어가는 줄 알았네. 오케이. 거리 나면 들어가. 오케이. 아, 깔끔해.
아, 좋습니다.
자, 조합 보셨죠 여러분? 자, 판테온 스턴 나오면은 이제 상대 플이 없기 때문에 도망가는 한계 있거든요.
어, 이거, 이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근데 아, 형이 좀 안 될 것 같은데. 이 형 거리가 안 됐어. 거리 됐으면 봤는데 이 상대는 이 당황하거든요.
오케이, 까비.
이게 만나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상대해야 될지도 몰라요.
집 가죠, 형. 이대로 집. 오케이.
자, 이거 라인 지금 좋으니까 이 라인 상태에서 이제 집에 가주고요.
수로커?
형 집 갔다 올게. 자, 지금 라인 좋으니까 이제 판테온 집 갔다 와서 이제 상대 또 계속 죽이죠. 이제 이렇게 되면. 네, 노우진님 안녕히 주무세요. 뭐 다른 라인은 지금 뭐 top에 한번 솔킬 당했네.
티아멧 간 다음에 D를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티아멧.
오케이, 티아멧 좋다. 이 티아멧 조합 좋거든요. 라인 괜찮고. 오케이. 아, 이제 이제 걸면 무조건 잡는다 이제.
저 풀 있거든요?
오케이.
플 쓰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어, 플 쓰고 더블 걸어도 돼.
형이야, 좀 앞에 있어봐요.
오케이.
고? 아, 쟤 살린다. 고.
잡았죠 이거? 나이스, 깔끔해. 이거는 뭐 조합이 살 수가 없습니다, 원딜이.
네.
그냥 이제 bottom 그냥 무한파괴. 이게 이즈리얼이어서 지금 도주기가 있어서 마련이지. 이거 뭐 이즈리얼 같은 거 아니었으면 bottom은 그냥 올 때마다 죽습니다. 올 때마다 죽어. 오케이. 이거 다이브 하자. 이거 오는 거. 이거 다이브 하자. 이거 사격 깬 척 하면서 오면은. 오케이. 오면 가자. Go. 너 앞, 오케이, go. 앞으로 가봐. Go. 오케이. 이러면 스플래시 뺐죠 지금?
응.
야, 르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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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블랑. 아, 이거 밑, 미드를 못 봤다. 오, good. 플래시 있어? 아, 플래시 없지.
없어, 없어. 살았어. W 있어, W.
오케이. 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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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오면 걸자. 오케이, 백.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정확했다.
대, 대기 한번 할까? 그럼 빼는 척 할게. 오케이. 아, 거기 와드, 거기 와드잖아.
돼요? 어때요?
빼야 돼. 너 뒤로 돌아오면 르블랑한테 죽는다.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대기하자. 오케이. 여기 지우고 올게. 음, 야, 미안하다. 와드가 없었어. 올라도 될 것 같은데? Go. 아, 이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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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사 초, 삼, 이, 일.
오케이. 삼. 나 영도 사 초. 삼 초. 오케이. 나 사 초다. 사 초, 삼, 이, 일, on. 오케이.
저만, 저만 있어요.
오케이.
형 저만 있죠.
형 점화 없어. 아까 잠들 썼어.
어?
보여도 돼.
더블 거리되면 바로 갈게요.
소라카 저거 있어가지고 침묵. 판, 그, 야, 저것도 안 보인다. 빼자. 저 안 보인대.
저 궁 되는데.
아, 공대? 야, 뒤에서 궁 써 그러면.
네.
그냥 mana가 좀 애매하거든.
이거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궁.
오케이. 그 아, 부시에서 그냥 부시에서 해.
형이 먹어봐요, 먹어봐요.
오케이. 부시에서 먹, 먹을게 먹을게.
한 마리. 한 마리. 고?
어, 뒤로 타, 뒤로 완전. 아, 야, 빼, 빼, 빼.
아, 완 걸려.
뒤에서 완전 뒤로 가 그러면.
네.
뒤로 가서 궁 쓰면 되겠는데?
오.
고. 소라카 쪽 생각하고 그냥.
갈게요, 갈게요.
오케이. 잡았다. 이제 잡으면 되겠다. 아, 뭐야 얘.
피시.
어.
아, 어, 깝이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아니었으면 무조건 더블 킬인데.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아깝네요. 네, 티아엠 패치돼가지고 이번에 이제 미니언 때리면은 주변에 그 공격 배기 효과 있습니다. 이제.
그럼 피해만 싸우죠, 하나씩.
오케이.
시야 잡기.
핑화 사고 포션 사고 라인 가면은 이제 육 렙 이후기 때문에 이제 계속 상대는 죽습니다.
오케이.
이제 무조건. 얘 원딜이 이제 살 수가 없어. 저희가 아까 피 관리가 좀 잘 됐으면은 아마 리신까지 잡았을 텐데 피 관리가 좀 아쉬워.
저 테론이야.
프리징, 프리징.
오케이.
<laughs> 라인이, 라인이 관리가 안 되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야, 저 소라카 걸면 잡는다. 오케이. 거리 나오면 소라카한테 걸어 그냥.
오케이. 다음 공대 잡아야 돼. 다 삼십 초.
오케이. 상대 완전 쫄아 있거든요 지금. 오케이. 이거 다이브 할래? 뒤로 돌아가서?
오케이.
뒤로 도, 뒤로 와, 뒤로 돌아서?
공 십 초요, 십 초. 십, 구, 팔, 칠, 오.
오케이.
들려나, 이거? 탈진했는데?
다이브 가겠습니다.
공 켜요, 이거?
어, 가자. 얘 마무리하면 되겠다.
뒤에, 타- 뒤에, 뒤에 리신, 뒤에 리신.
야, 리신 잡으면 돼. 리신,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잡자 이거. 뭐야? 아, 이거 너무 뽀록줘. 얘 너무 사, 그거야. 까비. 아, 이거는 너무 저, 아, 진짜 운이 좋았다 리신이 이건. 아, 각도가, 아, 이거 너무 아깝네요 방금.
아, 진짜. 내 리신 잘했다.
음. 방금 리, 아, 각도가 너무 아쉽다. 아, 이 들어왔으면 무조건 이긴 건데 이거. 까비 까비. 신발 사고 이제 빠르게 이동해가지고 잡으면 되거든요. 이게 bottom은 끝났어요 이제. 어, 진짜 좀, 진짜, 아우, 아깝네 저거. 여기 와드 상대. 이쪽 시야만 먹고 계속 잡으면 되겠다 얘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금 우리 정글은 어차피 한 번도 bottom 안 왔는데 상대 정글 두 번이나 왔거든요. 근데 지금 bottom 우리가 이기고 있어가지고 음, 라인도 좋고 지금. 리신 온다. 가자, 수락가.
이거 쏠까?
갈까? <laughs> 나이스. 싸워도 이기겠다 이거. 네. 이제 빼면서, 야, 저기 빼면서. 아, 라이즈.
좋았다. 좋았다. 와, 레벨업 했어.
저 공이 없는데.
알파.
진짜 레벨업 했어. 와.
공이 없어, 공이 없어요.
아, 뭐야.
왜 탄 거야?
붕어, 야, 붕어 없는데 왜 왔, 왜 왔냐 얘.
저도 안 갈라 했는데 라이즈 다이브 치길래.
아, 까비. 그 탈론은 이게 그 처음 이제 먼저 진입하는 게 중요해서 신속의 장화보다 이게 더 좋아요. 모빌리티가.
핑와 박았지.
처음에 진입하면 어차피 상대 슬로우 묻어서 도망도 못 가니까 내가 네, 내 이속을 올릴 필요가 없어. 어차피 상대가 속도가 나, 낮으니까.
공 이십. 어, 라이즈 잡았다.
나이스.
오케이. Bottom은 bottom 끝났거든요.
라이즈 방금 플 썼죠?
끝났거든요. 어, 라이, 라이즈 노플이야.
나 공대, 공대.
어, 나 삼 초?
미드 로밍도 엄청 좋아서 판테온도 미드 로밍 갈 수 있고 바, 그 탈론도 갈 수 있어서.
원, 공 갈래?
아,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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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지 말고 우리 bottom에서 이득 볼 거야. 야, 니 와드 여기.
뭐야.
갈까, 이거? 고고.
여기 와드. 아, 좀 오반데. 아, 나이스. 아, 둘 다 잡을 수 있었는데 까비. 르블랑 안 보인다. 르블랑. 르블랑 안 보여? 여기 리신.
라이즈도 안 보이는데.
라이즈는 상관없을 것 같아. 여기, 여기 리신 일로 왔다. 리신 오면 잡자. 야, 르블랑만 르블랑만 빠, 르블랑만 보이면은 가자.
라이즈.
랩이 잡겠다 형이. 이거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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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르블랑 저기 있다. 오케이. 들어와. 걸어줘.
거리가 안 돼.
와, 이 새끼 이걸 쳐먹네.
아, 이거 힐, 힐 때문에.
와.
<laughs> 조심, 조심, 조심히 가고.
어, 형 살아요, 살아요, 살아요.
살, 살릴 수가 없다. 형도 죽는다 지금 갔다.
아, 아, 형, 이거 이거 잡았, 잡았을 텐데, 이거.
미안하다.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네가 킬 먹었잖아 지금 형 거. 아니 그거 그냥 들어가서 그냥 먹네 이거를. 와,
아니, 근데 소라카 때문에 안 죽었을 거야, 아마.
아 치사해가지고. 아니야, 점막 오르나서 잡, 잡지 않았을까?
힐 한번 딱 했으면 살아요.
아니 킬 먹었다 버리는 건 아니고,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여러분.
<laughs> 힐 하나 다 버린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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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복수 아니야.
아니에요? 형, 이번에 궁 있거든요?
오케이.
bottom에서 팔 킬 나왔어요, 그래도.
오 좋아. 얘 계속 잡겠는데 오면은. 야 너 궁 있지?
네, 궁 있어요.
오케이. 핑하로 와드 시야 먹어놓을게. 그냥 오면은 좀 뒤로 해가지고 또 소라카 잡거나 이지 잡자. 이노. 아, 궁
소라카 여기 있네.
어, 궁?
써버려 뒤에다가. 어.
소라카 바, 탑에 있어요, 탑에.
오케이. 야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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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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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잡았다 얘.
<laughs> 탈출 각인데, 이거?
<laughs> 자, 탈출각인데? 아 이거 이거 이즈 빡치거든요. 야야 이 뒤에서 이즈리얼 오는 거 예측해가지고 궁 한번 뛰자.
오케이, 오케이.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여기 소라카 여기.
야 이 차에서 여기서 여기서 궁 한번 타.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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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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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차 한번 가자.
미드 가는 척 하면서 bottom에 궁쓰기.
오케이. 형도 없는 척 하면서 나타 할게요. 여기서 궁 한번 쓰자. 깔끔하게. 형 여기 형 여기 여기서 대기할게. 오케이. 오케이. 너 거기서 대기하다가 오면은 궁 한번 까자. 그, 거기 와들 수도 있는데. 오케이. 자 깔끔하게 이거 이제 오면은 궁 한번 뛰자. 요 정도에 뛰자. 요 정도에. 자 이즈리얼 멘탈 나가서 탈출 한번 시키겠습니다. 여기서. 여기는 이미 죽은 것 같고 지금.
갈게요.
오케이. 자 마무리해. <laughs> 깔끔하게. <laughs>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밀죠, 이거 밀죠, 이거.
자 이 차까지 밀어줍니다. Bottom. 아이 bottom 조합 좋아요. 탈론 판테온.
아, 개사기인데요, 형, 이거?
아 이 개사기라니까 진짜.
솔랭에서 쓸까요, 이거?
어 솔레 괜찮아. 야, 야, 온다. 상대 상다 상대 온다. 상대 오면 또 또 잡자 얘. 르라 오면은 도망간 척하다 잡아. 도망간 척하다 니가 스턴 걸어 스턴 걸어 스턴 걸어. 아 까비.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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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다가 들어가서.
저감, 저감.
아 저거 아 저거 아 저거 막타 막타.
까비.
그렇지. 마, 마지막 라스트. 오케이 나이스. 아 깔끔해. Good. 야 형, 야야야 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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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예, 한번 도와주세요.
아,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스턴 한번 걸자.
간다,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이 새끼 와. 야.
조심히 가고 지지야. 아, 지지야 조심히 가고. 어?
야, 어, 어디가?
어, 이제 복수해줄게 지지야.
아!
아, 까비. 나이스. 오케이, 우리 야, bottom 어차피 십 kill 났어 지금.
아, 개nice.
여기서 이제 요우무 가서 더 빠른 진입 갑니다.
이제 저희가 top으로 갈까요?
어, 야, top, top 가서 이제 top 밀래? 자, 저희 top 가겠습니다.
다음 타겟 말, 라이즈.
다음 타겟 라이즈 갑니다. 네, 이제 이즈리얼 멘탈 부셔놨으니까 이즈리얼 일 kill 먹을 때까지 저희가 이제 라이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궁 있냐? 진짜?
궁 사십 초.
오케이, 다 했죠. Come come come. 이거 라이즈 거의 내가 솔kill 따겠는데 이거? 아, 라이즈 지금 저기 있다. 오케이, 저희 지금 무한으로 계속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Top을. Top 누군가 오겠죠? 야, 누군가 오는 top을 잡자.
오케이, 오케이.
너 딱 궁 돌 것 같은데 그러면? 당신만. 오케이.
와, 무슨 옷, 다섯 명이 다 있어. 아, 살려줘.
지지야, top, 지지야, top, top 막내 잡자.
다음 타겟 라이즈.
Top 막으러 오는 잡자. 오케이.
라지 여기 있던데?
야, 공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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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없어.
오이! 텔 탔어요, 텔, 텔, 텔.
아, 오케이. 아이.
오, 어.
<laughs> 나이스. 아, 텔 텔포 어떻게 봤냐? Good.
네, 보여요, 텔.
오케이, 나이스. 텔포 못 봤어. 또 숨자 진짜. 여기 어때? 여기 여기. 오케이. 상대 오거든?
어, 리신 온다, 리신, 리신.
야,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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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아, 근데 너 너 그거라 들킬라나?
아, 예, 부시했을 때 패시됐어요, 이거.
아, 진짜?
네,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 뭐야.
오, 좋아. 어, 진짜네? 야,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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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라이즈 오면.
그,
아.
어?
뒤질래?
아, 이거 패시됐는데?
그거 그냥 거리가 짧아진 것 같아.
<laughs> 니, 진짜 장난 아니야?
아, 그런가? 아, 어. 아유, 죄송해요. 어?
야, 빼, 빼, 빼봐.
아닌데?
그, 저 궁 빠진 척, 궁 빠진 척. 오케이, 빠진 척. 아, 빨리 빼봐, 빨리 좀. 떠 있잖아.
네.
빼라고!
아, 그렇네.
오케이. 야, 그리고,
아, 이거 이속으로 해갖고 잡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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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상대 몰라, 상대 몰라, 상대 몰라. 이거 한, 한 입 더, 더, 더 밀려온다. 근데 이거 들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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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킨다.
아, 나, 와, 이
달려! 달려! 나이스, 나이스. 어, 야, 들키기 전에 good.
어, 나이스.
아, 좋았다.
꼭 좋았고요.
나이스.
아, 악마들이 악마들.
아, 가자, 같이 가자. 역시 우리는 물아일체, 한 몸이야, 한 몸. 아이템도, 아이템도 똑같아, 거의. 오케이. 자, 이제 난 드락사르, 형 드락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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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거 와야겠다. 형 반각 가줄게.
오케이, 오케이.
야, 진짜 이번 궁 있냐? 궁 도냐?
궁 이십오 초.
이지렬이 또 활개친다. 지지야. 이지렬 잡으러 가자.
아, 이씨, 안 되겠네. 아, 형, 아, 이제 가자, 가자.
아, 이지 멘탈 깨러 가야지. 오케이, 가자.
나 이거 스틸 좀 할게요, 이거.
어, 야, 에, 에. 오케이.
아, 예.
실패했어? 까비. 야, 진짜 궁 대기하고.
오십 초.
오케이. 야, 여기서 대기해, 진짜. 아, 진짜 한타 보여줄까, 우리 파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타, 한타 한번 우리 파워 한번 보여주러 가자, 진짜.
내가 바꿔, 내가 바꿔.
여기 마무리했고.
아, 어,
아, 역시 이거 좋아, 조합이.
라이즈 어딨어?
아, 여기, 여기, 여기.
가자꾸나, 가자꾸나. 오케이. 아, 판테 궁 좋고.
아, 궁각 지렸고, 아.
궁각 좋았고, 마무리. 아, 서렌 치면서 깔끔하게 여러분.
아, 나이스.
이것이 바로 사기조합 판테온 탈론이었습니다.
사기 좋아.
여러분, 딜량 뭐 깔끔하게 마무리 보시죠. 진짜 뭐 네가 형보다 딜을 더 많이 했다 뭐 이런 생각 할 수 있어요? 있을 것 같은데 딜량을 네가 딱 보는 순간 역시 탈론은 탈론이구나.
게임이 이거, 이거. 아, 형 이거 bottom이 캐리했는데, 이거?
바테 bottom hard carry야. Bottom에서 딜량 일, 이 등 했잖아 지금.
bottom kill이 그냥 십사 킬, 최다 킬.
십사 킬. 자, 여러분 여기까지 탈론 판테온이었습니다. 잠깐! 갈 때 가더라도 구독 한 번쯤은 괜찮잖아?